제가 이 트리플 오게 된 이유는 유튜브를 뒤지다가 아, 제자 훈련을 한다는 교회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면 한번 가봐야지 하고 등록을 하게 됐고 보좌 비전이 꽂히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한 명 한 명 꼬시기 시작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한 명 한 명 어, 성도들을 등록시켜서 이제 열두 명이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우리 성도들이 함께 이 비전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제 바뀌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예전에는 모이면 세상 얘기하고 했지만 이제는 어떻게 하면 제자 삼을 것인가, 어떻게 하면 보좌에 갈 것인가, 제자들이 보좌 비전에 꽂히기 시작했습니다. 거기에 이제 올인이 돼 있고요. 이제 성도들도 치유 사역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. 저도 그냥 손만 얹으면 이병 저병 뭐 할 거 없이 그냥 치유가 일어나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이게 정말 빠르구나. 너무 귀하고 정말 좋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에 이제 올인하게 됐는데, 그러면서 우리는 이 비전을 향해서 계속 전진하고 있습니다.